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면서 오늘 삼성SDI, 포스코케미칼, 엘지에너지솔루션까지 이차전지 관련주에 대해서 말씀을 도와드려, 드려볼게요. 다시금 이차전지 쪽으로 매수세가 좀 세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경제 기여도 측면에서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반도체 이차전지 플랫폼 관련주들은 꾸준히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 상황 속에서 지금 이제 디테일하게 어떻게 매수 타점을, 그래서 지금 일월 수출 이 리포트가 또 나왔는데 자동차하고 이차전지 수출이 역대 일월 중 최고 실적을 기록했다라는 얘기가 있었고, 선박 수출도 고부가 선박 수출 증가에 힘입어 이월 증가, 연속 증가함. 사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어제 이제 큰 상승이 나왔는데요. 오늘 이제 전체적인 시장도 알려드리겠지만 이차전지 관련해서 좀 재밌는 리포트를 갖고 나왔어요. 이천이십삼 년 이차전지 업체들은 최종 고객사인 오이엠 업체들의 전기차 생산량에 따라 희비가 엇갈릴 전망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매수해야 될 종목과 매수를 좀 피해야 될 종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경기 침체로 전기차 수요에 대한 우려가 대두되고 있지만 주요 오이엠 업체들은 사 분기에도 경, 견조한 전기차 판매량을 보였습니다. 특히 현대차하고 기아 같은 경우는, 특히 기아 같은 경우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는데요. 배터리 업체 모두를 우려하기보다는 오이엠 업체별로 value chain 구분의 투자 포인트를 어, 점검해보자. 사실 최근에 삼성SDI 같은 경우가 어, 포스코케미칼하고 역대급, 역대급, 그죠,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러면서 포스코케미칼 엄청나게 급등했는데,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를 아주 이천이십이 년 내내 추천을 했다가 어, 최근에 이제 여기서, 여기서 강하게 또 추천을 했어요. 원래 처음에 여기서 단기로 추천드렸다가 매수가가 조금 잘못됐다 생각해서 여기서 절반 매도하고 육십이만 원과 육십만 원 이 사이에서 좀 계속 사셔라 십이월 이십칠일에 말씀을 드렸고, 엘지와 삼성SDI, 성일하이텍을 추천드렸는데 삼성SDI 같은 경우는 이때 이후에도 여러분들 못 산 분들을 위해서 육십오만 원에 추가로 또 추천을 드렸는데요. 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대형주로도 수익을 내는 게 참 중요하고 중소형 급등주도 중요합니다. 이유는 뭐냐면은 어, 전체적인 시장 흐름은 어, 어떤 특색을 갖고 움직입니다. 가령 이제 제가 뭐 일월 삼십일에 유튜브 공식 추천주가 일월 모델 솔루션이라는 종목인데, 모델 솔루션은 최근에 에이아이 로봇 관련주들이 강세인데, 모델 솔루션은 로봇 관련해서 매출이 나고 있는 실제 사 분기 실적이 좀 서프라이즈급은 아니어도 성, 시, 개선된 종목이에요. 그래서 소형주지만, 그러면서 신규 상장한 종목이 이렇게 강, 이렇게 아주 안 좋은 흐름을 그리다가 유의미한 상승이 나온 다음에 눌림목이 생기고 상승, 다시 눌림목이 생기고 상승인데, 지금 이렇게는 누구나 얘기할 수 있지만 실제 이것을 추천하는 거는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만 가능하다 말씀을 드려왔어요. 그렇죠? 어, 강남선비는 모델솔루션은 이만 이천구백 원에서 일 차 추천을 드렸는데 일월 삼십일일 오늘 같은 경우도 모델솔루션을 또 한 번 추천드리면서 우리 회원분들께서 지금 바이오플러스 천보 이런 하루에 삼십만 원, 오십칠만 원, 이백사십만 원, 그렇죠? 모델 솔루션으로 많은 수익을 또 거두셨어요. 오늘 하루도 여기서 수익 감사합니다. 어, 선비님 사, 세 번째 날이네요. 금일 단타 전략매도 수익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선비님 수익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건강하세요. 일 일 첫날부터 수익 감사합니다. 이게 다 오늘 하루 이월 일일 영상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그렇죠? 그렇죠? 모델 솔루션, 모델 솔루션 팔만 원. 자, 모델 솔루션 칠 퍼센트, 모델 솔루션 팔만 원, 모델 솔루션 팔 퍼센트. 그렇죠? 자, 모델 솔루션. 그러니까 사실 어, 우리 회원분들께서는 모델 솔루션으로도 오늘 수익을 크게 많이 내셨고, 어, 특별히 이제 안정적으로도 기아 같은 주식, 기아 같은 주식 여기서 보시면 뭐 육십만 원 수익 나셨고, 네이버 이백팔십만 원 수익 나셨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중형주면 중형주, 대형주, 소형주, 뭐 티이엠씨 같은 경우 최근에 리포트가 나온 종목인데요. 제가 이 티이엠씨 같은 경우는 이 반도체 특수가스 관련주인데, 이게 구, 이게 이 리포트가 나온 게 일월 삼십일이었습니다. 실제 일월 삼십일에 티이엠씨에 대해서 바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월, 일월 삼십일일에 오전에 티이엠씨 리포트를 다시 띄워드리면서 이 종목에 대해 매수를 하셔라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오늘도 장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급등이 나왔죠. 그러니까 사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최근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추천드린 거 아실 거예요. 제가 저는 이제 다 기록해 놓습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언제 추천드렸죠? 일월 사일, 일월 삼일에 뉴로메카. 그러면 이 두 가지의 이, 이 적어도 이 두 개의 주식에 대한 공통점이 하나 있는 게 뭐냐? 신규 상장하고 한 두석 달간 하락이 나온 다음에 하락이 나온 다음에 반등을 준 겁니다. 그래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clears throat> 그쵸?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여기서 이놀루스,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어제도 드렸는데 이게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 지금 잠깐 고, 그 이놀루스 같은 경우 여기서 추천을 실제로 드렸었어요. 이놀루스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뭐 거짓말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갖고 모델 솔루션 이렇게 추천드리고 거의 같은 패턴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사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 삼성 에스디를 사기는 살짝 늦었잖아요. 우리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를 육십만 원에 매수했는데, 그리고 못 산 분들을 위해서 삼성 SDI 또 육십오만 원에 또 매수하셔라. 예스넷 같은 경우도 오천팔백오십 원, 오천칠백오십 원, 이십 원 일, 이 차 매수를 일월 이십육일에 하고 바로 급등 나오고, 카카오 같은 경우 육만 이백 원 일월 십구일에 매수한다면 바로 급등 나오고 뭐 이런 건데, 삼성 에스디아이를 지금 사기에는 다소 늦은 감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 지금은 각 매수를 해서 홀딩하는 좀 분들만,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리포트가 나오면서 top pick 종목으로 꼽혔어요. 오늘 삼성SDI 천보 그리고 어, 어떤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에 대해서 잠시 후에 알려드릴 거예요. 이렇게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지금 선별적으로 사야 될 종목에 대해서 여기서 top pick으로 알려줘요. 여기서 삼성SDI top pick을 제시한다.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어, 이 다올투자증권의 어, opinion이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에코프로비엠하고 천보를 top pick으로 제가 하는데 엘엔에프는 차선호라는 거예요. 이건 이제 어쨌든 다올투자증권이니까 이 어, 저자의 또 얘기니까 그게 틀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거에 따라서 단기적 영향은 충분히 있습니다. 왜냐? 왜냐? 이 리포트를 쓴 사람은 일반 사람이 아니지요. 예, 일반 사람이 아니에요. 충분히 이차전지에 대해서 아주 많이 알고 있는 애널리스트, 그쵸? 그쵸? 수억 원을 받는 연봉, 연봉 수억 원을 받는 특별한 존재가 썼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걸 통해서 뭐 이제 사실 수급의 영향을 충분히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리포트를 빨리빨리 전달받아서 공부를 하고 빨리빨리 어 적어도 아무리 늦어도 아무리 적어도 하루 다음 날이라도 매수를 하려면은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러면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 우리 회원분들을 왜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 매일매일 나느냐, 이거는 다 정해져 있는 일입니다. 리포트와 기업 분석을 통해서 또 차트 분석을 통해서 어디에 시점에 매수하는 게 좋은가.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삼성엔지니어링하고 여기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가 역대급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어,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는 최근에 현대차 기아의 실적과 맞물리면서 물론 이제 한온시스템 이런 주식, 이런 그 이 주식도 실, 실적이 이번에 상당히 좋았는데 이것도 박스권 저기 엄청난 급락 나온다면 박스권 돌파해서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런 것도 사실 보고 계시면 이런 것도 수익 나기가 굉장히 좋은 패턴인데 이런 것들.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 왜 제가 자꾸 방금 이놀루스 그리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그리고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바, 모델 솔루션 수익 안 난 분들은 유료 가입을 하세요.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유료 가입 아니면 답이 없어. 왜냐면 제가 분명히 여기서 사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 빅데이터 클럽에서 샀고 많은 분들이 오늘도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또 바로 오늘 장 초반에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자마자 급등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말씀드린 이유가 지금 이차전지 쪽으로 여러분 시장이 오르면서 신규 상장한 종목 중에 바닥권에서 반등을 주는 패턴의 종목들이 있다. 그러면 그 더블유씨피랑 원준 같은 경우를 공부를 하면 재밌는 건데 원준 같은 건 뭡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오늘도 아주 원준에 대해서 재밌는 리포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재밌는 리포트.
원준 어디 있어? 원준. 현대오토에버, 삼성엔지니어링 이런 건 이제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 아침부터 띄워드린 거죠. 지금 보시는 분들은 한 발짝 늦는 거고 제대로 보기가 힘든 거죠. 원준 같은 경우도 이차전지 소재 투자 소성, 소성로 장비 성장으로 여기서 보시면 이차전지 소재용 열처리 장비 전문업체다 해서 사실 이, 이 원준 같은 경우는 모두 잠든 후에 사랑할 거야 해가지고 원준 같은 경우 제가 분명히 여기서 살아가지고 급등 수익 내드리고 여기서 또 사가지고 급등 수익 내드렸던 종목입니다. 기억하시죠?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원준이 그 이후에 굉장히 시장이 안 좋아지면서 엄청나게 급락했습니다. 그쵸? 제가 분명히 여기서 추천해서 단기로 수익을 내드렸던 종목이죠. 근데 원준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리포트가 새로 또 나온 게 뭐냐면은 이천이십삼 년 실적 성장 및 이익률 개선이 시작된다. 이천이십이 년에 매출이 천삼백칠십팔억, 전년 동기 대비해서 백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매출이 크게 증가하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매출이 크게 증가하면 피엔티라는 종목이 기억나요. 피엔티라는 이차전지 장비 종목을 강남선비가 이천이십 년 삼월에 어, 회원분들이 공, 굉장히 공포에 떨고 있을 때 이 종목은 매출이 급증한다. 일단 매출이 급증해야 영업이익 개선으로 바뀌는 거고 영업이익 개선이 되기 시작하면 주가가 탄력을 생기는 건데 매출이 증, 일단 곱절로 증가를 해야 그 주식은 굉장히 세게 올라가려는 바닥권에서 움직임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피엔티 같은 경우는 피엔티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강남선비가 당시에 오천이십 원 뭐 이런 라인에서 사시, 사, 어, 좀 다크호스가 되고 이걸 이런 거 몰빵 가는 게 좋겠다. 에코프로비엠하고 당시 삼성 에스디아이를 제가 추천, 디비아이텍 이 세 종목을 추천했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피엔티는 다크호스가 될 수 있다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실제 피엔티 같은 경우 이 이후에, 이 이후에 어, 열 배가 넘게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열 배가 넘게 가는 동안 뭐 강남선비가 더 자세하게 뭐 이렇게 한 건 솔직히 아니에요. 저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일단 매출이 급증한다는 게 이런 폭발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원준 같은 경우도 과연 그런 폭발력이 있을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기업 분석을 디테일하게 해가지고 어 이게 과연 차트적으로는 어떻게 하고 사 분기 실적은 어떻게 나오면 이런 것들, 그리고 지금 당장 최근에 오른 폭을 봤을 때는 어디서 매수하는 게 좋겠다, 이거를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 알려드리기 때문에 회원분들이 지금 로봇 관련주를 사고 싶고 이차전지 관련주를 사고 싶고 어떤 관련주를 사고 싶고 이건 다 좋아. 근데 매수 타점을 잡아서 바로바로 수익이 나는 게 여러분들이 모두가 갖고 있는 미션입니다. 매수해서 수익이 안 나? 그러면 여러분들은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을 가입을 안 하는 게 굉장히 스튜피드하다. 스튜피드하다. Foolish한, foolish한 어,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사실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이 불편하고 여러분들이 의식 속에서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잘못된 것 같아, 이거에 대해서 깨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근거가 있어야 돼. 근거가 없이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행동하면 안 됩니다. 저는 계속 말씀드리는데 제가 하는 분야의 대다수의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거는 저는 인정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강남선비, 솔직히 말씀드리면 나쁜 사람이라고 하기에는 여태까지 강남선비가 유튜브에 삼백 종목 가까이 추천해서 이십, 이십팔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났는데 그, 그 나쁜 사람하고는 저는 클래스는 좀 다릅니다. 제가 물론 이제 증권사에서 뭐 엄청 뭐 그 위대하신 분들보다는 저는, 저는 이제 훨씬 작은 존재인 건 사실인데, 근데 그 제가 추천주는 훨씬 많이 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입장에서. 그렇잖아요. 그렇죠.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최근에 리포트가 나온 게, 오늘 이제 오늘 소재 이, 어, 에코프로비엠하고 천보에 대한 리포트가 나오고, 삼성 SDI, 근데 삼성 SDI 이미 올라서 우리 회원분들 이미 삼성 SDI 사서 대다수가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어요. 지금 계속 계속 갖고 계시라고 했어요. 이제 이제 어, 이 이월 달에 폐배터리 관련해서 어떤 이슈가 또 있고요. 그러니까 사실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도 우리 회원분들은 어디서 샀냐? 이거를 예. 자, 이런 라인에서 다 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면은 답이 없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우리 회원분들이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 보시면은 십이월 이십칠일에 십만 천 원에 사셔라, 구만 팔천 원에 사셔라, 구만 오천 원에 사, 그러니까 구만 오천칠백 원 찍고 올라갔거든요. 지금 이런 것들을 어 처음에 여기서 사, 사, 샀고 이십육일에 그 다음에 쭉쭉 사셔라. 그 다음에 삼성 SDI 사셔라, 엘지화학 사셔라. 테슬라의 급락으로 단기 조정은 이차전지의 매수의 기회다. 테슬라 혼자 전기차 하냐? 아니다. 현대차 기아도 하고 포드도 하고 지엠도 하고. 제가 가끔 이제 쇼핑센터에 가면은 요즘에 이제 한국 그 대형 쇼핑센터에서 어 자주 보이는 게 폴스타라는 전기차입니다. 간혹 보이는 게 그게 이제 볼보에서 나오는 전기차인데, 제가 한번 타봤더니 아우 아우 크고 좋아. 예, 아우 크고 좋아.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전기차 그리고 하이브리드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는데 이차전지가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그러니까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삼성 SDI 사 분기 실적으로 이제 나온 리포트에 이천이십삼 년에 중대형 이차전지 시장은 삼십 몇 프로가 증가할 전망이다. 소형, 소형전지 시장은 조금 아쉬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공부해 보면은, 그러면 이차전지 장비 관련해서 어제도 리포트가 나왔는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혼자서는 안 되고 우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이런 거를 어제 미리 공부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그러면 무슨 주식을 사야 되냐? 이거에 대해서 이미 체크 포인트가 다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유료, 유료 가입하시고 싶은데 혹시 추천주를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뭐 추천주 제가 뭐 솔직히 뭐 드릴 수 있어요. 지금 뭐 드리자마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뭐 이거 뭐 말로 안 해도 뭐 대충 아실 거예요. 근데 사실 이제 알서포트의 리스크와 러셀의 리스크와 모멘텀이 다 다릅니다. 알서포트는 에이아이 관련주고 러셀은 어 그 로봇 관련주인데, 러셀 로보틱스라는 러셀 자회사를 씨제이가 이제 어 투자를 할 것이다. 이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제 좀 이 어제 오늘 합쳐서 거래대금이 좀 터졌습니다. 이거는 반도체 소부장이기도 하고, 근데 어 반도체 쪽이 안 좋기 때문에 음봉이 한 두 개 나오면은 그때 매수한다는 전략이 좋습니다. 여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사실 지금 오늘 이제 스코넥 같은 게 리포트가 재밌는 게 나왔는데, 이런 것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 혼자 공부하면서는 힘들어요. 이거 혼자 또 여기 대충 들어가면 여러분 또 손실을 합니다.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가입을 하, 서둘러 주시고, 이차전지 쪽은 어쨌든 오늘 지금 top pick으로 다올투자증권에서 에코프로비엠과 천보를 말씀드리고 있는, 말해주고 있는데, 자동차와 이차전지, 특히 기아 같은 경우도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아가 엄청 좋은 주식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어, 사실 저는 엄청 좋은 주식은 뭐냐, 어, 경쟁자가 없어야 돼요. 그 기업의 생존, 생존이라기보다 기, 기업의 발전에 있어서 경쟁자가 좀 적어야 되는. 가령 코카콜라 같은 경우 경쟁자가 어, 얼마나 있습니까? 펩시, 펩시 말고 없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죠? 다 코카콜라만 찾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네이버 같은 주식을 이제 제가 불과 한두 달 전에 계속 말씀드린 이유가, 네이버는 경쟁자가 <laughs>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긴 있는데 조금 약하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네이버에서 실시간 검색을 없앴어요. 근데 네이버 실시간 검색 없앴다고 여러분들 뭐 줌으로 어? 이스트소프트에서 만드는 줌에 줌으로 검색합니까? 그쵸? 여러분들 뭐 줌 이 이 이 이 이 줌 인터넷을 검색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줌 인터넷은 어 아무래도 그, 그렇죠? 구글로 들어가야 되는 구글, 그렇죠? 그래서 뭐 그런 표현을 말씀을. 그래서 사실 이차전지 같은 경우도 왜 사실 계속 천보에 대한 어, 리포트, 좋은 리포트가 나올까, 이거에 대해서 어, 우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이미 공부가 끝났고 우리 회원분들은 다 수익이 난 상태로 시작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혼자서 주식하기 때문에 자꾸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그렇죠? 우리 회원분들은 지금 이렇게 꾸준히 매일 수익 나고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수익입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어, 강남선비님 너무 감사합니다. 강남선비가 회원분들에게 선물 안 받는다고 하니까 회원분들이 커피 쿠폰을 주세요. 예. 스타벅스 쿠폰을 주신다고요. 커피는 안 먹습니다. 제가 또 제가 커피 뭐 불량 불량이라고보다 패스트푸드 뭐 그런 거 사실 저 별로 안 좋아해요. 술 담배도 안 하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예, 이제 뭐 이거는 습관이 답이다라는 책에도 나오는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성공하고 싶다면은 여러분들 일단 자신을 굉장히 가꿔야 됩니다. 그 가꿔야 되는 그 기본 자세가 뭐냐면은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을 바꿔야 되는데, 좋은 습관이라는 건 수익이 나는 상황에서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데, 그 좋은 습관이라는 거는 무의식에서 들어가요. 여러분들이 바쁠 때 특히 무의식이 많이 들어가는데, 여러분들이 바빠서 헐레벌떡 뛰어가는 학생을, 학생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바빠서 헐레벌떡 뛰어가는 학생이면은 여러분들이 신호등을 건널 때 무의식 속에서 건넵니까? 의식 속에서, 의식 속에서 건너면 유치원 때 배운 게 파란불 때 옆에 좌우를 살피고 어, 오른손을 들고 가세요. 오른손 들고 가는 학생이 누가 있습니까? 직장인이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어. 그쵸? 좌우는 살필지언정 오른손을 들고 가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 무의식 속에서, 그냥 무의식 속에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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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는 거죠. 바쁠 때는 특히 무의식입니다. 그 바쁠 때 무의식이고, 여러분들이 삶이 바쁜데 주식 투자로 성공하고 싶은데 그 무의식이 중요해요. 그럼 무의식이라는 거는 좋은 습관이 들어가야 되는데, 좋은 조, 습관이 답이라는 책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냐면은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을 구별하는데, 나쁜 습관의 대표적인 나쁜 습관이 술, 담배, 마약, 도박, 그, 그런 충동적인 거. 그, 그 중에는 패스트, 패스트푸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실제로는. 근데 재밌는 거는, 그리고 뭐 티비 시청이라든지, 재밌는 건 뭐냐면은 그 나쁜 습관이 평균적으로는 대대손손, 예, 조부모와 부모를 통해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 책에는 이제 그게 이제 그 책의 뇌피셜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습관이 답이라는 통계적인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통계적인 내용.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의 습관과 여러분들의 인생은 바뀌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면 그 바뀌기가 어려운 과정 속에서는 강남선비 빅데이터, 강남선비처럼 술 담배도 안 하고 패스트푸드도 안 먹고 매일같이 회원분들 수익 내주는데 집중하고 있는, 그쵸? 그쵸? 아침에 딱 어, 일찍 일어나가지고 리포트 다 체크해가지고 여러분들 회원분들에게 리포트 다 공유해주고, 그러니까 우리 회원분들이 이렇게 큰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이 유료 가입을 하셔야만 꾸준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이차전지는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수익 많이 내서 감사합니다.